무서운데 나 벌써? 나 바이킹 못한단 말이야. 누나?
왜?
안 무서워?
어.
나 그만 올라가고 싶은데 여기까지만 올라가면 안 돼요?
안 돼.
아, 좋아요. 오, 무서워. 벌써 무서워.
아, 좋았는데.
아, 그만 올라가요.
아, 좋아, 좋아.
아, 그만 올라가. 식은다, 나.
그만해.
아야, 진짜 무서워. 오, 날아가는 기분이야. 잡아줘, 누나.
빨리 인사해, 인사.
잡아줘, 잡아줘, 잡아줘. 너무 무서워.
빨리.
저기요, 그만 태워줘요.
왜 이래?
제발 그만해.